시월 삼십일일까지 사용할 수 있는 할인 코드를 알려드릴게요. 장바구니에 담아 한 번에 결제해도 할인 가능하니 결제 전 프로모션 코드에 꼭 입력해서 할인받아 구매하세요. 이번 제품은 남성용 스마트워치입니다. 이 스마트워치는 일 점 사삼 인치 아몰레드 에이치디 스크린을 탑재하여 뛰어난 화질을 제공합니다. 이 스크린은 선명한 색상과 깊은 블랙 표현이 가능하여 다양한 환경에서도 뛰어난 가독성을 유지할 수 있습니다. 이 제품은 블루투스 통화 기능을 제공하여 손목에서 바로 전화 통화를 할 수 있는 편리함을 느낄 수 있습니다. 엔에프씨 기능도 지원되어 다양한 결제와 데이터 전송을 손쉽게 할 수 있습니다. 무엇보다도 이 스마트워치는 건강 모니터링 기능이 탁월합니다. 심박수, 산소 포화도, 수면 패턴 등을 실시간으로 모니터링할 수 있어 사용자의 건강 상태를 지속적으로 체크할 수 있습니다. 오에이티엠 방수 등급을 가지고 있어 수영이나 비오는 날씨에도 걱정 없이 사용할 수 있습니다. 또한 지피에스를 탑재하여 운동 중에도 정확한 위치 정보를 기록할 수 있으며 여러 운동 모드를 제공해 다양한 스포츠 활동에 최적화되어 있습니다. 이 제품은 일상생활이나 운동 시 모두 어울리는 스타일을 연출할 수 있어서 만족스러울 것입니다. 이번에 소개할 제품은 모바일 열화상 카메라입니다. 이 열화상 카메라는 안드로이드 C타입 인터페이스를 사용하여 간편하게 스마트폰에 연결할 수 있습니다. 태양광 패널 전원 장치 오류 감지 등 다양한 산업 현장에서 사용하기에 적합한 이 제품은 이오육에 일구이 해상도를 지원하여 높은 정밀도로 열 이미지를 캡처할 수 있습니다. 이 열화상 카메라는 이십오 헤르츠의 이미지 주사율을 제공하여 빠르게 변화하는 열원도 정확하게 포착할 수 있습니다. 이로 인해 오류 감지와 같은 작업에서 신뢰할 수 있는 데이터를 얻을 수 있습니다. 또한 휴대성이 뛰어나며 현장에서 즉시 결과를 확인할 수 있어 작업 효율성을 크게 향상시킬 수 있습니다. 고온과 저온의 미세한 차이도 감지할 수 있어 다양한 환경에서 사용할 수 있습니다. 이번 제품은 포인원 차량용 충전기입니다. 이 제품은 유에스비 C타입 케이블을 포함한 충전기로 아이오에스와 안드로이드 기기를 모두 지원합니다. 시거잭을 통해 고속 충전을 제공하며 큐씨 삼 점 영 기술이 적용되어 충전 속도를 최적화했습니다. 이 차량용 충전기는 여러 장치를 동시에 충전할 수 있는 기능을 제공하여 여행 중에도 편리하게 사용할 수 있습니다. 유에스비 타입 A, 유에스비-C 그리고 다양한 커넥터가 포함되어 있어 다양한 전자기기를 한 번에 충전할 수 있습니다. 특히 고속 충전 기능은 스마트폰뿐만 아니라 태블릿, 노트북 등 고용량 배터리를 가진 기기들도 빠르게 충전할 수 있도록 설계되었습니다. 제품의 디자인은 컴팩트하여 차량 내부 공간을 효율적으로 활용할 수 있으며 견고한 소재로 제작되어 오랜 기간 사용할 수 있습니다. 또한 이 충전기는 과전류, 과전압 보호 기능을 탑재하여 안전하게 사용할 수 있습니다. 차량 내에서 필요할 수 있는 모든 충전 옵션을 한 곳에 모아두어 이동 중에도 편리하게 다양한 기기를 사용할 수 있도록 도와줍니다. 이번 제품은 과일 착즙기입니다. 가정에서 손쉽게 신선한 과일과 야채 주스를 만들 수 있도록 설계되었습니다. 대형 입구를 자랑하는 이 착즙기는 한 번에 더 많은 재료를 넣을 수 있어 시간과 노력을 절약할 수 있습니다. 대형 입구 덕분에 사과나 당근 같은 큰 과일도 잘라내지 않고 바로 넣을 수 있어 사용이 간편합니다. 이 과일 착즙기는 느린 착즙 기술을 사용하여 과일과 야채의 영양소를 최대한 보존합니다. 느린 착즙 방식은 과일과 야채를 천천히 눌러서 즙을 짜내므로 영양소 파괴를 최소화하고 더 많은 즙을 얻을 수 있습니다. 이 과정에서 산화도 줄어들어 더 신선하고 건강한 주스를 즐길 수 있습니다. 에프에프엑스 필터를 탑재하여 과일과 야채의 섬유질을 효과적으로 걸러주며 더 매끄럽고 깨끗한 주스를 추출할 수 있습니다. 또한 필터와 부품들이 쉽게 분리되고 세척이 간편하도록 설계되어 있습니다. 사용 후에는 부품을 간단히 분리하여 흐르는 물에 헹구거나 식기세척기에서 세척할 수 있어 유지 관리가 용이합니다.
가정이나 어디에서도 휴대하기 좋은 미니 공기청정기입니다. 이 제품은 작은 크기와 강력한 성능을 겸비한 공기청정기로 음이온 발생기와 지능형 연기 제거 기능이 탑재되어 있어 실내 공기를 깨끗하게 유지해줍니다. 음이온 발생기는 공기 중에 떠다니는 먼지와 알레르기 유발 물질을 효과적으로 제거하는 역할을 합니다. 음이온은 공기 중에 미세먼지를 중화시키고 바닥에 가라앉게 함으로써 실내 공기를 보다 깨끗하게 만들어줍니다. 이는 알레르기나 호흡기 질환이 있는 분들에게 특히 유용한 기능입니다. 이 제품은 포름알데히드와 같은 유해한 화학 물질을 정화하는 데도 탁월한 성능을 발휘합니다. 미니 공기청정기는 실내 공기 중에 포함된 각종 유해 물질을 효과적으로 제거하여 건강한 실내 환경을 유지할 수 있도록 돕습니다. 플러그인 방식으로 설계되어 설치와 사용이 매우 간편합니다. 전원을 연결하기만 하면 자동으로 작동하며 작은 공간에서도 강력한 성능을 발휘합니다. 침실, 욕실, 주방 등 다양한 공간에서 사용하기에 적합하며 집안 곳곳에 설치하여 깨끗한 공기를 유지할 수 있습니다. 이번 제품은 에스에스디 케이스입니다. 이 제품은 엠 투 에스에스디를 외장 storage로 사용할 수 있도록 도와주는 인클로저로 엔브이엠이와 에스에이티에이 에스에스디를 모두 지원하는 다기능 케이스입니다. 십 기가비피에스 유에스비 삼 점 이 젠 투 인터페이스를 통해 빠르고 안정적인 데이터 전송 속도를 제공하여 대용량 파일을 빠르게 이동하고 백업할 수 있습니다. 이 에스에스디 케이스는 엠 이 피엔엠 키 에스에스디를 지원하여 다양한 에스에스디 타입을 호환할 수 있습니다. 사용자는 이 케이스를 통해 기존 에스에스디를 외장 storage로 변환하여 데이터를 안전하고 효율적으로 관리할 수 있습니다. 특히 유에스비-C 포트를 사용하여 최신 노트북이나 태블릿과도 쉽게 연결할 수 있어 편리한 확장성을 제공합니다. 제품의 외관은 고급스러운 알루미늄 소재로 제작되어 열 발산이 용이하며 에스에스디의 성능을 안정적으로 유지할 수 있도록 설계되었습니다. 또한 공구 없이도 간편하게 설치할 수 있어 누구나 쉽게 사용할 수 있습니다. 슬라이드 방식으로 설계된 이 케이스는 에스에스디를 안전하게 보호하면서도 내부 열을 효과적으로 방출하여 오랜 시간 안정적으로 사용할 수 있도록 해줍니다. 주방과 욕실에서 필수적인 아이템인 배수구 커버입니다. 주방 싱크대나 욕실 배수구에 간편하게 설치하여 머리카락이나 음식물 찌꺼기와 같은 이물질이 배수구를 막는 것을 방지하는 역할을 합니다. 다양한 크기의 배수구에 맞도록 설계되어 있어 거의 모든 가정에서 활용할 수 있습니다. 고품질의 실리콘 소재로 제작되어 유연하면서도 내구성이 뛰어나며 오랜 사용에도 변형 없이 원래의 형태를 유지할 수 있습니다. 실리콘 특유의 미끄러지지 않는 성질 덕분에 설치한 후 쉽게 움직이지 않아 안정적으로 배수구를 커버할 수 있습니다. 물이 흐를 때도 자연스럽게 배수되면서도 작은 이물질은 걸러주기 때문에 배수구 막힘 문제를 사전에 예방할 수 있습니다. 수구 커버를 싱크대나 욕실 바닥에 배수구 위에 올려놓기만 하면 되며 설치 위치를 변경하거나 청소가 필요할 때도 손쉽게 제거할 수 있어 매우 편리합니다. 욕실에서 머리카락이나 비누 찌꺼기 등이 배수구로 흘러가는 것을 효과적으로 막아줍니다. 물이나 세제로 가볍게 세척하면 되며 빠르게 건조되어 다시 사용할 수 있어 청소도 간단하며 다채로운 색상 옵션이 있어 인테리어와 조화를 이루는 색상을 선택할 수 있는 것도 큰 장점입니다. 주방과 욕실의 깔끔함을 원하시는 분들에게 추천드립니다. 실용성과 편리함을 동시에 갖춘 센서 엘이디 조명입니다. 옷장, 주방 캐비닛, 욕실 등 다양한 공간에서 사용할 수 있는 조명으로 밝기 조절과 원격 제어 기능을 갖추고 있어 사용자의 편의를 극대화한 제품이며 배터리로 작동해 어디든 설치가 가능하며 간편하게 조명을 추가할 수 있습니다. 고급스러운 디자인과 기능성을 겸비한 제품으로 고품질의 엘이디가 탑재되어 있어 에너지 효율이 뛰어나면서도 밝고 고르게 빛을 제공합니다. 밝기 조절이 가능해 원하는 밝기를 세밀하게 설정할 수 있어 눈의 피로를 줄이면서도 충분한 조명을 제공합니다. 리모컨을 이용해 조명의 켜짐과 꺼짐은 물론 밝기 조절까지 손쉽게 할 수 있어 사용이 매우 편리하며 밤에 일어나 옷장이나 욕실에서 조명을 켜기 위해 스위치를 찾을 필요 없이 리모컨으로 간단히 조작할 수 있습니다. 원하는 위치에 부착하기만 하면 바로 사용할 수 있으며 벽이나 가구에 손상을 주지 않고도 안정적으로 고정되며 충전식 배터리가 내장되어 있어 배터리를 교체할 필요 없이 충전만으로 오랫동안 사용할 수 있으며 특히 어두운 공간에서 효율적으로 사용될 수 있습니다. 생활 공간의 편의성을 한 단계 높여줄 수 있는 필수 아이템으로 유용할 것입니다. 간편하게 관리 가능한 반려동물 브러쉬입니다. 고양이나 개와 같은 반려동물의 털을 효과적으로 제거하고 관리할 수 있는 그루밍 도구로 셀프 클리닝 기능이 있어 사용 후에도 매우 간편하게 관리할 수 있습니다. 반려동물 브러쉬는 고품질의 스테인리스 스틸 핀으로 구성되어 있어 반려동물의 털을 부드럽게 빗질하면서도 죽은 털과 엉킨 털을 효과적으로 제거해주며 brushing 과정에서 반려동물의 피부의 자극을 최소화하도록 설계되어 있어 반려동물의 그루밍 시간이 스트레스가 아닌 즐거운 시간으로 느껴질 수 있습니다. 빗질이 끝난 후 버튼을 눌러주면 브러쉬 핀이 들어가면서 쌓인 털이 손쉽게 제거됩니다. 이로 인해 매번 빗을 청소하는 번거로움을 덜 수 있으며 위생적으로 사용할 수 있습니다. 브러쉬의 핀은 피부에 닿아도 부드러운 감촉을 유지하면서 반려동물의 털을 깔끔하게 관리할 수 있습니다. 인체공학적으로 설계된 핸들로 손에 편안하게 잡히며 장시간 사용해도 손목에 무리가 가지 않습니다. 가벼운 무게 덕분에 한 손으로도 쉽게 사용이 가능하며 반려동물의 몸 전체를 꼼꼼하게 관리할 수 있으며 짧은 털과 긴 털 모두에 효과적으로 사용할 수 있어 다양한 품종의 반려동물에게 적합합니다. 반려동물 브러쉬는 일상적인 털 관리뿐만 아니라 반려동물의 피부 건강을 유지하는 데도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규칙적인 brushing을 통해 피부의 혈액순환을 촉진하고 털 속의 먼지와 이물질을 제거해줍니다. 반려동물의 건강과 청결을 위해 반드시 필요한 아이템이라 추천드립니다. 욕실에서 꼭 필요한 아이템, 면도기 홀더입니다. 샤워 공간이나 세면대 주변에 면도기를 깔끔하게 보관할 수 있는 기능성 아이템으로 남성용 면도기를 항상 손이 닿는 곳에 안전하게 보관할 수 있도록 도와줍니다. 강력한 접착력을 가진 벽면 부착형 디자인으로 드릴이나 나사 없이도 간편하게 설치할 수 있습니다. 고급 에이비에스 소재로 제작되어 내구성이 뛰어나고 물과 습기에 강해 오랫동안 사용할 수 있습니다. 심플하고 세련된 디자인으로 욕실 인테리어와도 잘 어울리며 공간 활용도를 높여줍니다. 면도기를 올려두기만 하면 안정적으로 고정되기 때문에 면도기가 미끄러지거나 떨어질 걱정 없이 안전하게 보관할 수 있습니다. 홀더 뒷면에 보호 필름을 제거한 후 원하는 위치에 부착하면 됩니다. 샤워기 근처나 세면대 옆 등 면도기를 자주 사용하는 위치에 설치하면 더욱 편리하게 사용할 수 있습니다. 홀더의 크기와 디자인은 대부분의 면도기 모델과 호환되도록 설계되어 있어 다양한 종류의 면도기를 안정적으로 보관할 수 있습니다. 면도기를 항상 제자리에 보관함으로써 위생적으로 관리할 수 있으며 샤워 후에도 물이 닿지 않아 녹이 슬거나 오염되는 것을 방지할 수 있습니다. 벽면 부착형 디자인 덕분에 공간을 차지하지 않으면서도 기능적인 활용이 가능해 욕실을 보다 효율적으로 사용하고 싶은 분들에게 추천드립니다. 애묘인들에게 필수인 고양이 음수기입니다. 반려묘에게 깨끗하고 신선한 물을 제공하는 자동 필터 시스템을 갖춘 음수기로 고양이의 건강을 유지하는 데 필수적인 아이템입니다. 유에스비 전원을 사용해 전기적으로 작동하며 재순환 필터가 탑재되어 물을 지속적으로 깨끗하게 유지해줍니다. 저소음 설계가 돋보이는데 작동 중에도 거의 소리가 나지 않아 고양이가 물을 마시는 동안 스트레스를 받지 않고 편안하게 사용할 수 있습니다. 필터 시스템은 물속의 불순물과 머리카락, 먼지 등을 걸러내어 항상 깨끗한 물을 제공하며 필터는 손쉽게 교체할 수 있어 관리가 간편하며 투명한 디자인으로 물의 양을 쉽게 확인할 수 있어 언제든지 물이 부족한지 체크할 수 있습니다. 유에스비 케이블을 통해 전원을 연결하고 물을 채운 뒤 고양이 음수기를 작동시키면 물이 지속적으로 순환되기 때문에 신선한 물이 항상 준비되어 있어 고양이가 자주 물을 마시도록 유도할 수 있습니다. 청소하기도 쉬워서 물통과 필터 부분을 분리해 간단히 세척할 수 있습니다. 고양이 음수기는 고양이의 건강과 위생을 동시에 챙길 수 있는 제품으로 반려묘를 키우는 모든 분들에게 추천드릴 만한 아이템입니다. 깨끗한 물을 고양이에게 항상 제공해주고 싶은 분들에게 유용한 물품이 될 것입니다. 식품을 신선하게 보관할 수 있는 진공 밀폐 용기입니다. 냉장고나 주방에서 활용도가 높은 아이템으로 진공 밀폐 기술을 적용해 내부의 공기를 완벽히 제거함으로써 음식물의 신선도를 오랫동안 유지할 수 있습니다. 고품질의 내구성 있는 소재로 제작되어 식품의 신선도와 맛을 오래도록 지킬 수 있고 과일, 채소, 고기 등을 보관할 때 매우 유용하며 음식물의 산화를 방지해 신선함을 더욱 오래 유지할 수 있습니다. 용기 안에 음식을 넣고 뚜껑을 덮은 후 진공 펌프를 사용해 내부의 공기를 제거하면 산소와 습기가 제거되어 음식이 상하지 않고 영양소도 그대로 보존할 수 있습니다. 배수 가능한 디자인으로 세척 후 물기를 쉽게 제거할 수 있어 위생적인 사용이 가능하며 다양한 크기로 제공되어 용도에 맞게 선택할 수 있으며 냉장고나 주방의 공간을 효율적으로 활용할 수 있습니다. 투명한 용기 덕분에 내부의 식품을 한눈에 확인할 수 있어 냉장고 정리도 수월하게 할 수 있습니다. 다용도로 사용할 수 있어 단순한 식품 보관뿐만 아니라 음식물의 마리네이드나 절임을 할 때도 매우 유용합니다. 냉장고의 공간을 절약하면서도 신선한 식품을 오랫동안 유지할 수 있어 추천드립니다. 구매하는 방법은 영상의 제목을 눌러주거나 제목 끝에 더보기를 누르면 창이 뜰 거예요. 거기에서 원하는 제품의 링크를 눌러서 제품을 구매하면 됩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해요, 형님들.